서울중앙지법에서 그룹 NCT 출신 태일, 본명 문태일이 성범죄 혐의로 징역 3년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특수준강간 혐의로 기소된 태일과 그의 동료 3명에 대한 판결로 법원은 강력한 처벌을 결정했습니다. 태일은 지난해 6월 서울 서초구 방배동의 한 주거지에서 술에 취한 외국인 여성을 집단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외국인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범죄로 사회적으로 큰 논란을 낳았습니다. 재판부는 태일과 그의 동료들에게 각각 징역 3년 6개월을 선고하며 40시간의 성폭력 치유 프로그램 이수와 신상 정보를 공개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또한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에 5년간 취업이 제한되는 판결도 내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성범죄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태일의 범죄는 단순히 개인의 잘못을 넘어 사회 전체에 대한 경각심을 요구하는 사건입니다. 피해자는 외국인이라는 점에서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태일 측은 이 사건으로 인해 그의 가족이 경제적 고통을 겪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한 태일은 깊은 반성을 하고 있으며 피해자에게 사죄의 뜻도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성범죄 예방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회와 개인이 함께 노력하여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과 교육이 더욱 강화되어야 할 때입니다. 태일의 경우처럼 범죄 후의 반성과 재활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태일은 이번 사건을 통해 실망을 안긴 모든 이들에게 사죄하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그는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